안녕하세요. 농사대첩입니다. 아, 명절 잘 보내고 계시죠? 저는 어, 밭에 제가 마, 밭에 이렇게 자연 건조한 그 곶감으로 곶감잼을 만들려고 해요. 음, 쫀득쫀득 젤리처럼 정말 맛있는데 어, 이걸로 어떻게 곶감잼을 만드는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씨는 다 빼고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이걸로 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곶감은 어, 수분을 다 증발시켰기 때문에 수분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물을 좀 부었어요. 물을 좀 부어서 어, 물을 좀 부어서 잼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저어주는 게 관건일 것 같아요. 일단은 끓이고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야 되겠죠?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넣습니다. 곶감잼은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어, 저도 잘 만들어서 맛있게 먹고 싶은데 이렇게 곶감이 씹히는 맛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조금 덩어리지게 잘랐는데 이따가 끓이면서 한 번씩 더 잘라줘야 될 것 같아.
그랬는데 애가, 딸내미가 학교를 갔다 오더니 막 큰 거 발견한 것처럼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. 그래서 왜 그러니까 엄마마 나 이게 곶감 누가 먹었는지 이제 알았대. <laughs> 누가 먹었는데 했더니 엄마 큰 새가 와서 <laughs> 쪼아먹고 있었다는 거야. 새였어, 새. 그래서 그 뒤로는 어, 새가 못 쪼아먹게 제가, 아, 막 튄다. 새가 못 쪼아먹게 망을 씌워놔요. 그래서 곶감을 보존할 수 있었다는. 또 이렇게 곶감 잼을 만들 줄이야. 아, 정말 소리가, 곶감 잼 만들어지는 소리가, 오, 다 튀어 막. 오, 조심해야 되겠어. 그 약한 불로 해서. 오, 밑에, 밑에 막 벌써 눌고 있어. 알갱이가 씹을 때 곶감의 질감이 느껴질 것 같아. 자, 거의 다 돼가네요. 다 돼가. 비주얼이 괜찮은데. 저거는 너무 많이 끓였더니 너무 젤리가 돼버려가지고 그냥 적당하게 끓여서 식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맛있다.